그 영양제를 주더니 무엇을 주더니 자기가 주는 그, 그 관리하는 표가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영양제를 준다 그러면 주기적으로 꼭 주기표를 만들어요.
네. 네.
그래가지고 잊어버리잖아. 안 적어 놓으면.
네.
그러니까 내가 언제 줬지? 오늘 며칠 됐나? 그러면 그 주기표가 왔다리 갔다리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달력에다가 딱 표시를 해놔.
네. 네.
내가 주기적으로 해야 될 거.
네.
영양제 주면 달력에다가 전부를 내가 이날은 영양제 주는 날이라고 쫙 붙여놔라고.
네.
그래야 아, 달, 왔다 갔다 쭉 여기 작업장 옆에다 붙여놓으면 아, 오늘 뭐던 날. 예를 들면 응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보니까 뭐 거의 잡혀져 있으니까 이제 아마 일월 말쯤 돼서 방제 예방하세요.
네.
음, 그때부터 한 보름에 이게 한 번 주면은 보름 간격으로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이십 일 간격으로 한 번씩 하든가 그렇게 하시고, 그리고 흰가루 약을 세상은 흰가루가 없으니까 흰가루 약을 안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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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안 하잖아요. 근데 나중에 이하방 삼하방 될 때에 꽃곰팡이 여기 왔어요, 안 왔어요?
나 제목 하나 필어요. 예. 아니, 아직,
아니, 예년에 농사를 지면서
작년에
아, 옛날에 이거는,
꽃곰팡이 와갖고 곤보되잖아.
음, 약도 없었어.
이하방이나 삼하방 때 이게 곤보되는 게 여기 꽃에가 곰팡이가 와요.
음, 네, 네.
곰팡이 눈에는 잘 안 보여.
음, 예, 예, 예.
이렇게 근데 크게 보이면은 보이는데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하방이나 꼭 삼하방 꽃 필 때에 흰가루 약을 해주시라고.
알겠습니다. 네, 그렇게 할게요.
그게 그 꽃곰팡이 예방 방법이에요.
예, 예, 예.
흰가루 약.
그 엊그저께 유튜.
그, 그, 그 우리 그 표에 보면 올라오는 거 내가 그 올린 거 있잖아요.
음,
그 세 가지 중에 그거 골라서 하면 돼요.
나 봤어요.
하면서.
나 날마다 그것만 체크.
음, 꽃곰팡이는 흰가루 약으로 예방을 해요.
예.